이렇게 하던데 다들. 네, 무신사 패딩 언박싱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일단 빨리 왔어요. 패딩 이거 친구 소개로 샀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사이즈는 엑스라지로 샀어요. 올해는 왠지 숏패딩이 유행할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사이즈 엑스라지 엑스라지. 재질이 너무 좋아요. 어, 재질이 너무 좋아. 어, 재질이 좋고 이것저것 포 떼고 장 떼고 해가지고 할인 다 받아가지고 이십삼만, 아니, 이만 삼천 원. 어. 안에는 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다. 어. 제가 산 건 삼 번 엑스라지. 안에 안감도 너무 좋아요. 음. 일부러 약간 저는 오버핏하게 입으려고 엑스라지를 샀거든요. 근데 이거 봐봐. 엑스라지 딱 좋아. 전 약간 오버사이즈를 좋아해가지고. 어때요?